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저희는 내신 모의고사 기출 분석 변형 문제를 제공하는 국어 전문 학습자료 제공 사이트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살펴볼 단원은요, 고1 공통국어 미래엔 논증하고 토론하기입니다. 토론 내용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회자의 말로 시작하는데요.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우리나라의 난민 인정률을 경제협력개발기구 회원국의 평균 수준으로 높여야 한다라는 논제로 토론하겠습니다. 라며 사회자가 논제를 소개하면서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번 토론은 반대신문식 토론으로 진행됩니다. 반대신문식 토론의 절차는 위에서 한번 확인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찬성 1의 입론부터 시작하는데요. 찬성 1은 난민과 난민 인정률에 대한 개념을 먼저 정의하면서 시작합니다. 그 이후 논제의 등장 배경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요. 우리나라의 난민 인정률이 경제협력개발기구 회원국의 난민 인정률보다 현저히 낮다라는 것이 큰 문제점이다라고 제시하고 있네요. 또한 찬성 1은 이러한 주장의 객관성을 높이기 위해 구체적인 수치를 활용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듯 난민 인정률이 낮은 것이 난민의 생명과 인권을 보호하는 세계의 노력에 동참하지 못하는 것이기 때문에 매우 심각한 문제라고 주장합니다. 또한 찬성 1은 우리나라가 난민 인정률을 경제협력개발기구 회원국의 평균 수준으로 높여 난민의 생명과 인권을 보호할 수 있는 여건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의 경제 수준이 높아졌기 때문이다 라며 이유를 제시하고 있죠. 그 근거를 기사의 구체적인 자료를 바탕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우리나라의 경제 수준이 높아져 있기 때문에 난민들을 수용하여 세계 보호 협력에 참여할 수 있다라고 제시하고 있는 거죠. 또한 난민 인정률을 높이면 난민의 생명과 인권을 보호하는 데 기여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경제 성장에도 도움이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저출생과 고령화 시대에 부족한 노동력을 보충하여 경제를 활성화할 수 있다는 이유를 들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근거로 독일의 경제가 크게 향상되게 된 것과 프랑스 국립과학연구원의 연구 결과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노동활동을 통해 기여하는 난민들을 통해 경제 성장이 더 가속화될 수 있다는 주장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에 반대 2의 반대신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반대 2는 난민 인정률을 높이면 난민 신청자가 많아져 국가 재정에 큰 부담이 될 수 있다는 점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찬성 1은 난민 예산이 0.1에서 0.6% 정도로 아주 낮은 수준이기 때문에 충분히 경제에 부담되지 않는 선에서 난민을 수용할 수 있다라고 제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반대 2는 서유럽 국가를 근거로 한 것이 맞는지 적절한 근거를 들고 있는지 의문을 제기하고 있는데요. 이에 찬성 1은 우리나라도 선진국 대열에 합류했으니 우리의 노동 환경에서도 비슷할 것이라 생각한다고 이야기합니다. 다음은 반대 1의 입론입니다. 반대 1은 우리나라가 난민이 많이 찾는 나라가 아니라는 것을 이유로 난민 문제가 우리에게 시급한 사안이 아니라는 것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난민 인정률을 높인다 해도 그들이 우리 사회에 정착하여 보호받으며 살기가 어려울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유엔 난민기구와 리서치가 공동으로 실시한 2021년 조사에 따르면 우리나라 성인 남녀 1000명 중 33%만이 난민 수용에 찬성했고 53%가 반대했다라는 자료를 제시합니다. 이러한 국민 대다수의 반감으로 인해 난민들이 잘 적응해서 살 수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또한 난민 인정률을 높여서 난민이 많이 들어오면 우리 사회에 이익보다는 여러 문제가 생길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난민을 수용하면 범죄가 늘어날 수도 있다는 우려가 있기 때문이다 라는 이유를 들고 있는데요. 장기간 경제 불황을 겪고 있는 국가는 이주한 난민들이 범죄를 일으키는 일이 늘어나자 외국인에 관한 부정적 인식이 생겨 급기야 외국인을 대상으로 하는 범죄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여론조사, 즉 우리나라 사람들이 난민에 대한 반감이 있다라는 여론조사를 근거로 들어 국민의 안전을 위해 난민을 수용하면 안 된다라고 주장하고 있는 거죠. 이에 찬성 1의 반대신문이 이어지게 됩니다. 찬성 1은 반대 측이 제시한 근거의 허점을 지적하고 있는데요. 2018년에서 2021년으로 오면서 24%에서 33%로 높아진 난민 찬성 비율이 과연 난민을 반대하는 적절한 근거로 사용될 수 있는지 묻고 있습니다. 반대 1은 이에 난민 수용에 찬성하는 비율이 과거에 비해 높아진 것은 맞습니다만 아직 무조건적인 수용보다는 엄격한 심사에 따라 제한적으로 수용해야 한다는 의견이 많기 때문에 경제협력개발기구 회원국의 평균 수준으로 난민 인정률을 갑자기 높이는 것은 무리라고 생각한다고 대답합니다.
다음으로 찬성 1은 난민 범죄를 우려하는 국민들의 정서를 파악한 자료를 반대 1이 제시하고 있는 것에서 이것이 실제 범죄를 저지를 확률을 조사한 것이 아니라는 점을 지적하고 있는데요. 반대 1은 이에 여론조사 결과가 실제 범죄율이 아니라는 지적은 맞습니다. 라며 찬성 측이 지적한 오류에 대해 일부 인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국민이 불안감을 느낀다는 점이 중요하다는 답변을 내놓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찬성 측 제2토론자의 입론입니다. 국가는 국제사회의 일원으로서 책임과 의무를 이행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국제사회의 일원인 우리나라가 난민 인정률을 높여야 하는 이유라고 제시하고 있네요. 또한 찬성 2는 반대 측에서 제시한 의견에 대해 반대되는 의견을 제시하고 있는데요. 저는 난민들이 우리 사회에 정착하여 잘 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말합니다. 난민으로 인정받아 안정된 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라며 예시를 들고 있습니다. 아프가니스탄 특별 기여자들의 예시를 들고 있는데요. 이에 대해 반대 측 제1토론자의 반대신문이 나타납니다. 반대 1은 반드시 난민을 받아들이는 것으로만 국제사회의 일원으로서의 의무를 다할 수 있는지 묻고 있는데요. 찬성 2는 난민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에서 간접적인 지원으로는 충분하지 않으며 직접적으로 난민의 생명과 인권을 보호해야 된다고 대답하고 있습니다. 이후 반대 1은 아프가니스탄 특별 기여자들이 성공적으로 정착하여 생활하고 있다는 것을 근거로 난민들이 우리 사회에 잘 적응할 수 있다고 주장하셨는데요. 이들은 우리나라와 이미 밀접하게 관련 있는 사람들이어서 가능했던 것이 아닐까요? 이들의 경우를 난민 전체로 일반화할 수 있을까요? 라며 찬성 2가 예시로 들고 있는 사례에 대해서 적합한지 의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찬성 2 또한 반대 1의 지적에 대해 일부 인정하고 있지만 한꺼번에 많은 수의 난민이 잘 정착하여 살고 있는 사례로 굉장히 적절한 사례를 제시하고 있다라고 대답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반대 측 제2토론자의 입론이 나타납니다. 반대 측 제2토론자는 우리나라는 경제협력개발기구 회원국의 평균 수준으로 난민 인정률을 높일 만한 준비가 안 돼 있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반대 2가 이야기하는 도중에 찬성 2가 개입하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이는 적절하지 않은 토론 태도로 찬성 2의 토론 태도에 대해 묻는 문제가 출제될 수 있습니다. 사회자는 토론 규칙을 지키지 않은 찬성 2의 발언을 제재하고 반대측 토론자의 입론을 계속해서 듣겠다고 토론 상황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이후 반대 2는 난민 정착 생활을 돕기 위한 제도가 우리나라에 제대로 갖추어지지 않아 있다라는 것을 근거로 들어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제도적 기반이 있었기 때문에 찬성 측이 말씀하신 경제성장이 가능하게 된 것이며 우리나라는 아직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에 찬성 측 제2토론자의 반대신문이 나타납니다. 찬성 측 제2토론자는 난민을 심사하는 데에 필요한 인력이 부족하다면 난민 심사가 제대로 진행된다고 볼 수 있을까요? 라며 주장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고 있는데요. 반대 2는 법에 따라 제대로 심사하고는 있지만 현실적인 어려움이 있음을 밝힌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난민 인정률을 높이기 어렵다고 말씀드린 것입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이후 찬성 2는 비유적 표현을 통해 반대 2의 주장에 의문을 제기하고 있는데요. 반대 2 또한 동일한 비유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비유적 표현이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찬성 2와 반대 2의 말하기 방식에 대해 묻는 문제가 출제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토론 내용 본문 살펴보았고요. 이에 관련한 문제 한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1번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영상을 멈춰두시고 문제를 풀어보신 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풀어보셨나요? 1번 위 토론에서 사회자의 역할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묻고 있습니다. 답은 2번이었죠. 논제와 관련된 주요 용어의 개념을 정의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위 토론에서 논제와 관련된 주요 용어의 개념을 정리하는 것은 사회자가 아닌 찬성 측 제1토론자의 입론을 통해서 진행되었습니다. 따라서 사회자의 역할로는 적절하지 않게 되겠네요. 더 많은 자료는 저희 나무아카데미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나무아카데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